주호야.
야, 여기 와다, 여기. 어, 거기, 지워, 거기.
왜요?
어, 쟤 줘, 쟤 줘. 아, 여기 몰라. 여기 봐줘야 돼, 같이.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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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세트. 어, 야, 야, 야. 경험치 막돌이다.
<laughs> 어이구 어이구.
야, 이거 있는 거 몰라.
근데 이거 경험치 왜 존만하게 주냐 이거?
근데 뭘, 그거 니 근데 선 이름 지켜.
같이 먹어서.
아, 같이 먹은 거구나.
너 그거 선 이름 지켜도 괜찮아.
어, 나쁘진 않지.
아, 앞장서, 말파이트.
아, 오케이.
예, 앞장서라고. 애들 올 수도 있으니까. <laughs> 말 잘 듣네.
뭐하냐? 너 지금 날 개취급하는 거냐?
도구잖아.
일단 마순칼 돌릴 겸 이거 일단 그 마순칼 돌릴까?
아, 이거 1렙 때 자주 쓰지 마. 3렙 때부터 써. 그 두 개 찍고. 오케이? 뭔 느낌인지 알지?
처음에 살짝 마순 살짝 돌리는 느낌 뭔지 알지?
왜 견제하냐, 얘?
약간 돌렸다가 존나
개안 무서운데.
슬레 너 선push 안 되지?
음?
너 원딜 여름이지?
어, 론지 론지.
얘 선이렙이거든?
푸시 힘들어?
점프 뛴다. 어때? 이상.
훌륭한데? 이거 이랩 때문에 똑같은 거 또 찍을 수 있나? 아닌가? 못 찍나?
3렙 때.
아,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알았어. 2를 찍어야겠지 이제?
슥,
나 풀캠 해야겠다.
슥,
자, 하나 써야겠다. 지금 만화 풀리니까.
슥. 쳐주고. 원딜한테 써야지.
어,
야, 뽀삐 미드. 세트.
주잖아 주잖아.
나요.
잡았어. 선취점 땄어.
나이스.
아, 빠졌다.
아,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. 선취 땄어. 빼면은 노이득일 것 같아서 그냥 박았어.
3렙 때면 그냥 이기겠는데?
괜찮아, 라인 다 박아놨어. 개꿀띠.
이득이야.
오는 라인.
그다 뽀삐 킬.
응, good good.
바위를.
그렇지.
제발 대포야 죽지 마라.
가볼까?
아으, 아, 맛있다.
와드 좀 해봐.
뭐야 이거 왜 이거.
와드.
예.
이거 뽀삐 한번 갈 것 같은데 봐줄게.
야, 나와도 없어.
뭐하냐? 제와드 안 샀어?
아야, 어, 편하지.
이거는 뽀삐야도 죽을 것 같은데 드린이 오히려.
와드야?
아니?
우리 반반 가면 안 돼.
계속 밀어봐 그냥.
6렙부터 이게 된 거야, 6렙부터. 자, 얘 좀 이제 만화 좀 아껴야겠다, 이제.
안 오네.
막 쓰지 말랬잖아, 내가.
딱, 태양. 또, 만화 찼어.
없다.
만화 차. 그 피도 차고.
못했어.
마순팔도 차.
아, 까비. 저게 죽어?
아비. 라인 밀어줄게 그냥.
어,
이거 한번, 대화도 한번 이거 한번 돌려볼까? 있을 수 있으니까, 이 문제.
아, 라인 족같는데.
빼자.
응.
와, 저게 안 죽네, 근데 아깝다.
올라갔어요, 라칸.
좋았다. 나이스. 40년 근데? 꽃피는데?
응, 살았어.
또 왔네, 이 씹년.
W를 쓸 필요가 있나?
나 일로 가면 가줄게. 일로 가면 가줄게. 너 W 있지?
음,
야, 다이브 할래?
이거 잡아볼래?
라이브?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야, 존나 없고 하자. 잠깐만.
오케이, 오케이.
Q stack 쌓고. Q 쓰고 1 써야 돼.
이거 그냥 버릴게. 뽀삐 있어가지고.
어, 버리자, 버리자.
나이스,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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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
나이스, 좋았다.
오케이.
나이스.
나이스, 나이스.
아, 이게 핑퐁이지.
아우,
훌륭했다, 저야.
나이스. 좋았다.
레전드 정글.
도구가 근데 포탑골드를.
오, 뭐야, 또 잡았네.
응.
아니, 나 이거 싸야 되니까, 씨.
잉이야.
이거.
아,
야, 야, 너무 아파, 아팠다.
아니, 재영이가 나랑 말라인 설 실력이 안 되는데.
야,
조용히 존나 못하지.
족밥이야, 그냥.
야, 집 가자, 집 가자, 집 가자. 이거 하고.
아, 그거 먹자.
가자. 나이스.
이거 바텀 뽀삐 갈 수 있겠다.
훌륭한데, 저야?
좋았다.
뭐 사지? 템? 서포 때문에 안 가나?
루덴의 메아리 어때?
루덴의, 어, 그래.
야, 밤의 수학자 아니면 루덴의 메아리.
<laughs>
둘 중 하나야.
루덴으로 가자.
밤의 수학자가 야무지긴 해.
아, 그래? 밤에서 가보자.
나 이거 집 찍는다.
Q 맞으면 애들 좋아 죽어.
뭐, 야, 딱 이거 떴다, 근데, 그리고. 마법기.
어. <laughs> 진짜 애들 좋아 죽는다, 이거 맞으면?
이거,
Q?
라칸 탑에 있다.
어,
하긴. 뭐야, 근데 라칸 뭐야? 아니,
전판 알리아 얘?
그니까, 어.
아니, 근데 뭐야, 지금 나 지금 봤는데 우리 bottom 뭐야?
시작했어.
야스오 말파이트.
<laughs> 근데 저거 나쁘진 않긴 하.
아니, 탑진이었네?
응.
근데 이기고 있네, 또?
야, 이거 휴지 개, 아주 아플 거야, 저 친구 이제.
어.
이거 터지면 끝딱 나거든. 너 와봐. <laughs> 너 와봐. 너 와봐.
견제 존나 해.
<laughs> 너
야,
야, 우리 프리징.
먹지 마.
이거, 너 못 올라가냐?
야, 다이브 할까, 우리? 라인 밀어서?
나도 가는 중.
그렇게, 오케이.
아니, 아니야. 넌 라인 먹어.
야, W 굳이 안 찍어도 되지? 난 Q만 계속 찍을게.
어. 야, 라칸 내려온다.
나 이거 뒤에 받을 수 있어가지고 괜찮아. 안 쫄아도 돼.
나 밀 거지, 이거. 야무지게 지금 가자, 그냥 쏴봐, 그거.
오케이.
너 와봐. Q 한 대만 맞자, 친구야.
야, 라칸 bottom이야, 근데. 다이브 하면 안 돼.
야, Q 한 번 쏘고 도망가겠다. 짠. 데미지 얼마나 줄까? 50인데?
나 지금 bottom 못 가? 나 지금 못 가?
<laughs>
아, 나 가줄게, 가줄게, 가줄게,
한 방 한 방이 아파.
어, 야,
한 방 한 방이 아파.
가줄게, 가줄게.
야. 야, 길막.
가줄게.
개새끼야.
나이스 무빙. 나 가줄 수 있어, 가줄 수 있어. 싸워봐, 그냥 싸워봐, 싸워봐, 싸워봐.
오케이. 길게 하자. 나 탈진 있으니까.
아, 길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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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길게.
탈진 걸게.
일로 와봐, 일로 와봐.
나이스. 끝까지.
어, 궁 뭐야? 궁이 벌써 있네. 나이스.
나 이거 용 혼자 먹을게. 그거 먹어. 뜨거 뜨거. 아, 져줄 수가 없는데 그냥? <laughs> 지는 게 더 힘들어.
원딜 재밌는데?
야, 나 궁 생겼어, 궁 생겼어.
오케이.
여기서 기대기하지 않으면 잡을래?
같이 막자. 아니, 잠깐, 아니, 왜 너무 티나. 나 뒤로 돌아갈게.
아, 오케이. 혹시 보니까 포탄 하나 빨까? 아니야, 아니야. 어, 야, 여기.
아, 잠깐만, 잠깐만, 기다려, 기다려.
그,
떴어?
박아, 박아, 박아. <laughs>
야, 나 설마 죽냐, 이거?
아, 죽어, 죽어, 죽어.
안 죽어, 안 죽어, 안 죽어.
아, 진짜 이거 유튜브 박제다, 재영이.
오, 죽었더라?
리플레이.